안녕하세요. 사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군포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산본동 솔거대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구일억보다 십삼 점 육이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마교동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팔억보다 십삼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곡동 삼성 엘에이치 파이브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억보다 십삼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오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금정동 주공 이에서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오억보다 십삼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당동 군포 당동 동도센트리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삼육억보다 십이 점 사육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당동 쌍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팔억보다 십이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묘향롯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이억보다 십이 점 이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래미안 하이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칠 점 일육억보다 십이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십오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당동 용호마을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팔억보다 십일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당동 용호마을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팔억보다 십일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야미동 군포대야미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육칠억보다 십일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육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래미안 하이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육육억보다 십일 점 삼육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칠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야미동 군포대야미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일억보다 십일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당동주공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억보다 십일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금정동 율곡주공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육억보다 십 점 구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한라주공 사 단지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육억보다 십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곡동 삼성 엘에이치 파이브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칠오억보다 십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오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금정동 성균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억보다 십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곡동 삼성 엘에이치 식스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사육억보다 십 점 삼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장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삼억보다 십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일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금정동 더트렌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구억보다 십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